안녕하세요. 엘지를 응원하는 정보쟁이 엘줌마입니다. 오늘은 지금 유튜브에서 메일 받으셨어요? 여기저기서 웅성웅성하고 있는 미국 세금 정보를 입력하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세금 정보 먼저 기준이 있어요. 먼저 구독자 천 명, 시청시간 사천 달성된, 즉 승인받은 유튜브 파트너 와이피피라고 하죠. 해당되는 유튜버만 된다라는 게 먼저 기준이고요. 제가 받은 메일을 잠깐 볼게요. 어, 귀하에게 에드센스의 세금 정보를 제출하여 해당되는 경우 공제할 정확한 세금 금액을 결정하도록 요청한다. 오월 삼십일일까지 세금 정보를 제공해야 되고, 제공하지 않으면 총소득의 이십사 퍼센트를 공제한다라는 거. 이렇게 된 건 미국 내 수입법 제삼 장에 따라서 미국 이외 모든 수익 창출자로부터 세금 정보를 수집하고 미국에서 시청자들로부터 수입을 얻을 때 특정한 경우에 세금을 공제할 책임이 있다. 만약에 유튜브 수익이 미국 세금 관점에서 볼 때는 로열티로 간주될 수 있다라는 거. 그럼 세금 정보를 제공하면 에드센스 광고라든지 유튜브 프리미엄이라든지 슈퍼챗이라든지 슈퍼스티커, 채널 멤버십 이런 걸 통해서 미국 시청자 벌어들인 수익에서 월별 소득에만 미국 세금이 적용된다라는 거. 만약에 제공하지 않으면 전 세계 총 수익의 이십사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한다고 메일이 왔습니다. 그런데 뭐 당황하실 거 없으세요. <laughs> 어, 이 미국 국세법 삼 장은 원래 있었던 법이고요. 미국 시청자들을 보유한 국내 유튜버들이 앞으로 해당 수익 중에 일정 비율의 세금을 미국에 내야 한다는 뜻이고요. 지금 현재 구글이 유튜브에 대한 수익 사업을 강화 중인데 수익은 더 많이 올리고 세금 문제도 명확히 하겠다라는 그런, 그런 부분의 일환이라고 보여집니다. 거기 보면 원천징수세율이 최대 삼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한미 양국 간 조세 조약에 따라서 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된다고 해서 제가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고객센터에 문의를 줬거든요. 그랬더니 뭐 알아보겠다고 하더니 답변은 안 주고 메일이 왔어요. 이게 우리나라에 대한 적용되는 부분이 구글에 정확한 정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정확하게 원한다면 세무사에게 알아보라는 답변이 왔어요. <laughs> 그런데 이게 십 퍼센트라고 하는 게 지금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인터넷 신문에 다 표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가 맞겠죠. 미국 세금 정보 아, 일단은 제출해 보죠. 어, 미국 구독자가 몇 명이나 있나? <laughs> 신경 쓰지 말고 제출하라니까 안 내서 찝찝한가 보다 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고객센터에 나와 있는 정보인데요. 주의할 점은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월 삼십일까지 세금 정보를 제출하고 제출하지 않을 경우에는 총수입의 최대 이십사 퍼센트를 공제한다라는 이런 얘기고요. 세금 양식의 문항은 어, 입력란에는 소문자 또는 대문자 알파벳으로, 그리고 숫자, 그 다음에 공백 또는 하이픈 또는 엠퍼센트만 입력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이는 미국 국세청의 세금 신고 요구사항에 따른 조치라고 합니다. 미국 세금 정보를 구글에 제출을 하고 삼 년마다 세금 정보를 다시 제출하라는 요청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먼저 에드센스 계정에 로그인 하시고요. 지급을 클릭하고 설정 관리를 클릭하고 결제 프로필까지 뭐 이렇게 다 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에드센스 들어가서 지급 누르시고 설정 들어가시면 이 화면이 떠요. 그럼 세금 정, 세금 정보 추가, 세금, 주소, 조세 조약, 문서 미리 보기, 증명서, 미국에서 수행한 활동 및 서비스 증명서, 이렇게 여섯 가지 조항이 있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먼저 구글에서 어, 본인임을 인증하셔야 합니다. 미국 세금 정보에서 계좌 유형은 개인인지 또는 단체 법인인지, 저는 개인입니다. 다음. 그리고 이제 미국 시민 또는 거주자인지 확인하고요. 여기서 세금 양식 유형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더블유 팔 비 이 엔 여기가 바로 미국 외 국가의 개인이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더블유 팔 이 씨 아이는 미국 내, 저는 더블유 팔 비 이 엔 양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세금 양식, 어, 일, 세금 아이디, 개인 이름 영문자로 넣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어, 상호나 또는 불인정 법인 이거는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또 선택사항이니까 내리고, 시민권을 보유한 국가는 대한민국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래로 다음 넘어갈게요. 자, 이 단계입니다. 주소, 대한민국 치시고 사시는 시, 도시, 그 다음에 주소는 영문으로 나오셔야 되잖아요. 네이버에다 여러분이 사시는 정보를 입력하시면 네이버에서 친절하게 영문으로 다 표기가 됩니다. 그럼 거기에다 넣으시고요. 상세 주소, 뭐 아파트는 몇 동 몇 호까지 상세 주소까지 넣으시고요. 그리고 우편번호 필, 반드시 필요하대요. 우편번호도 넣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편 주소가 영구 거주지 주소와 동일합니다. 누르시고 다음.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주소 입력란에 어, 일, 그 영문 표기 넣었고요. 상세 주소 몇 동 몇 호는 주소 입력 이에다 넣었는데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삼 번 조세조약. 조세조약에 따라 인하된 원천징수세율을 신청하시나요? 그래서 저는 아니요 눌렀어요. 네 누르면 뭐 여러가지 특별 세율 및 조건이 서비스, 영화 및 티비, 기타 저작권 막 이렇게 여러가지 있는데 이걸 외국인 티아이엔을 추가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해당 사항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니요를 눌렀습니다. 여기까지 했더니 사 번 문서 미리 보기 해서 양식 하나가 이렇게 떠요. 그리고 어, 세무상이 완전, 그러니까 정확하고 완전하다라는 걸 표시하고 하는데 양식이 다 영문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내 인적사항만 돼 있고 나머지 사항은 잘 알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선택 클릭하시면 크게 확대돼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 번 이제 다 해갑니다. 증명서예요. 그래서 뭐 이러쿵 저러쿵 막 이제 뭐 처벌을 받는다, 위법했을 때 뭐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내가 확실하다라는 걸 설, 실명을 하는데 거기다 영문자로 그냥 이름 입력하시면 돼요. 제가 한번 한글로 쳐봤거든요. 그랬더니 영문으로 쓰라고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서명란에 기재된 당사자인가요? 네, 누르시고 다음. 자, 마지막 단계입니다. 육 번 미국에서 수행한 활동 및 서비스에 대해서 수행했나요? 네 하시고 상태 변경 보증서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대금을 지급받은 적이 있는지 아니면 이번에 신규인지 이 개념을 여기다 표현하시면 돼요. 기존에 받으신 적이 없다면 위에 거에다, 아니면 이전에 대금을 받으신 적이 있으면 아래 거에다 하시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제출하고 나면 금방 이렇게 떠요. 세금 정보 관리 딱 해서 에드센스에 승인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소랑 이렇게 한, 되어 있어요. 바로 여기서 기본값이 원천징수세율이 삼십 퍼센트라고 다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고객센터에 문의를 한 거였거든요. 그런데 일단 인터넷 신문 여기저기 다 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믿어보자고요. 그리고 혹시 만약에 틀리셨다면 오른쪽에 새 양식 제출하기 있는 부분도 있어요. 거기 누르셔서 수정하실 수도 있고요. 저기 위에 보시면 자세히 알아보기 있잖아요. 그거 한번 제가 눌러봤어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자, 첫 번째, 이 양식을 작성하라는 요청을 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했더니 바로 미국 내 국세법 어쩌고 저쩌고 <laughs> 그래서 규정에 따라서 삼 년마다 갱신할 수도 있고 요청된 거라는 거.
그리고 작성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했더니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성하면 올바른 원천징수세율이 되고, 만약에 제출하지 않으면 그 법규에 해당되는 원천징수를 하겠다는 말이에요. 음, 입력한 답변을 기준으로 적합한 세금 양식이 자동으로 생산된다고 하고요. 우리 같은 경우는 티아이엔 그 번호가 없잖아요. 우리한테 해당 사항에 맞는 양식이 주어지는 겁니다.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에서도 절차를 완료할 수 있냐고 했는데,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서 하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정보가 스마트폰에서는 해킹될 확률이 많잖아요. 아마 이런 부분에서 그렇게 말한 것 같고요. 양식을 작성하는 중에 궁금한 점은 구글 지원팀에 문의하래요. 아니면 세무 전문가에게 문의하라고 합니다. 세금 식별과 관련된 주요 용어라는 거, 법적 이름, 그 여권에 있는 영문 이름을 쓰라는 뭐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다 작성해서 제출했는데 뭐 검토 중이라든지 승인됐다, 거부됐다 이렇게 할 때 어떤 사항인지 해당될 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거의 아마 잘 작성하셨다면 승인되는 걸로 뜨실 거예요. 이 이외의 내용 같은 경우는 해당되는 부분만 찾아서 보시면 되니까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연 오억 수입이 넘는 유튜버들의 소득신고 의무화가 어, 우리나라 국회에서 발의되고 있거든요. 그럴 때 지금 구글이 유월부터 국내 유튜버들에게 미국, 미국 세금을 뺀 나머지 수익만 정상에서 지급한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국내 유튜버들도 구글로부터 미국 세금을 원천징수 당한다면 국내 납부세액의 변동이 좀 생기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구글이 징수하려는 세금이 원천행위, 세목, 세율이 이중과세 방지 협정 적용 대상에서 벗어나지 않는지 확인을 좀 더 해야 된다고 해요. 그리고 미국이 어떤 취지로 과세하는 것인지 파악해서 우리나라도 그럴 필요성이 있는지 아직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사실 돈 벌면 세금 내야 되는 거 원칙 아닌가요? <laughs> 원칙은 지키고 살아야죠. 국세청이 유튜버 등 미디어 콘텐츠 창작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칠백칠십육 명으로부터 팔백칠십오억 원을 신고받았다고 합니다. 음, 많은데요? <laughs> 그런데 뭐 아예 신고를 안 했거나 뭐 수입을 좀 줄여서 해도 뭐 누가 알겠어요? 지금은 알 수 없는 상황이긴 해요. 네, 여러분 돈 많이 벌고 세금도 많이 내세요. 그리고 이거 미국 세금 정보 입력하래잖아요. 일단은 제출해 보세요. 안 내도 찜찜하잖아요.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만큼 행복함에 감사합니다. 엘줌마였습니다. 또 만나요.